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 오른손 높이 성경책 드시고 저를 따라 기도합니다. 이것은 나의 성경책입니다.
이것은 나의 성경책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
나는 이 성경이 말하는 사람입니다.
난 이 성경이 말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 성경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 이 성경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 성경이 할 수 있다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난 이 성경이 할 수 있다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오늘 설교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겸손히 받아들여 반드시 변화받을 것을
겸손히 받아들여 반드시 변화받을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날, <clears throat> 오늘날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방과 그리고 조롱 그리고 타협의 유혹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점점 더 큰 용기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담대함은 단순한 용기나 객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확신이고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담대함은 인내와 함께 반드시 필요한 그리스도의 인의 자질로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상, 영생과 구원의 완성으로 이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담대함, 이 파르레시아는 이 두 가지 경우에 사용되어졌는데, 하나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여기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는 이 문장에 사용되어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사용된 내용은 고난과 핍박 중에도 신앙을 굳게 붙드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후자의 의미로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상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담대함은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담대할 수가 없습니다. 담대함은 이 단순한 성격의 강함이나 무모한 자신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담대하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나 이 담대함을 잃어버리면 신앙생활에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손해와 불이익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 예를 들자라면 이 가족이라든지 아니면 친구, 직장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뭐 어색함이라든지 아니면 거절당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영혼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청년이 암 판정을 받은 직장 동료에게 복음을 전하려다가 끝내 저는 용기를 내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그 친구는 얼마 후 세상을 이 떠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담대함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필요성이 있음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필리핀에서 한국 오는 길에 비행기를 함께 탄 필리핀에서 알게 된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필리핀에 돌아오면 교회를 나오겠다라고 했지만 한국 방문 중에 교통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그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그에게 복음을 담대히 전하지 못했다라면 그는 어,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었을 수도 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옳은 선택이 아니라 이 편한 선택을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직장에서도 우리가 편한 선택, 그것은 의식적으로 침묵하거나 아니면 어, 타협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우리가 담대함을 어, 잃어버리게 되어지면 그 사명의 기회를 놓칠 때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보게 되어지고, 그러나 담대함을 갖고 옳은 선택을 한 믿음의 사람들 또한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반복적으로 자신은 부족하다라고 어, 말을 하는 경우를 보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결국은 말 잘하는 아론이 너의 옆에 있지 않느냐라고 하신 내용 또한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담대함이 없으면 영적 성장의 기회도 놓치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담대히 도전하지 않으면 믿음은 자라기 어렵고 늘 쉬운 길만 선택하게 되고 기도도 얕아지고 말씀의 적용도 제한되고 신학의 <clears throat> 성숙에 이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성경을 읽는다든지 뭐 큐티를 한다든지 새벽 예배라든지 가족 예배를 시작해야 되는데 가족들의 반응이 두려워서 결국 용기를 내지 못해서 신앙 성장 변화가 오지 않는 그러한 경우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 주시는 그 상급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되어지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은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한다라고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상은 단순히 물질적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 그리고 사명의 완수, 구원의 영광, 그리고 영생이라는 궁극적인 보상이 따른다라는 것. 담대함을 잃으면 이 상급에서 제외되는 심각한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담대하게 선택함으로써 성장하거나 성공한 대표적인 뭐 기업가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담대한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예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몇 가지 예를 들자면 넷플릭스가 그렇죠. 원래 넷플릭스는 이 디브이디 렌트 회사였어요. 그런데 어, 디브이디를 이 우편으로 대여해주는 작은 그 스타트업, 당시 시장의 절대 강자는 이 블록버스터라는 회사였어요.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넷플릭스는 엄청난 결정을 하게 되어집니다. 앞으로는 인터넷으로 영화를 본다, 뭐 디브이디는 끝났다. 이 결단은 내부에서도 엄청난 충, 충돌 그리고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가정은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느렸, 느렸기 때문에 뭐 영화를 다운받아서 본다라는 것은 어, 오히려 낭비처럼 느껴질 때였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여전히 이 디스크로 영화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넷플릭스는 앞을 내다보고 어, 담대하게 예, 스트리밍 서비스를 서비스로 이렇게 전환하게 되어지죠. 그 결과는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블록버스터는 몰락했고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 세계 이억 오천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이 글로벌 컨텐츠 이 플랫폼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들도 잘 알고 있는 이 사실이라는 겁니다. 단순한 유통회사를 넘어서 이 오리지널 컨텐츠까지 제작하고 어, 헐리우드의 흐름까지 바꿔버렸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 이후에 뭐 티빙이라든지 뭐 쿠팡플레이라든지 이런 에, 그 사업에 많은 회사들이 이, 뛰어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넷플릭스는 익숙한 것을 놓고 미래 기회를 담대히 붙든 그 전환의 모범적 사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파이더맨의 주인공 이 톰 홀랜드를 잘 알죠. 이 홀랜드는 마블이 새로운 스파이더맨을 찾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에이전시나 감독의 연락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 홀랜드는 자신이 스파이더맨에 어울린다라는 이 확신을 갖습니다. 그래서 직접 공중제비를 도는 이 셀프 비디오를 찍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렸어요. 그 장면은 마블의 제작진에게 전달되었고 수많은 배우들 중에서 그가 뽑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그는 이름 없는 배우였고 헐리우드 내에서도 아는 사람도 드물었어요. 자신의 능력을 믿고 두려움을 떨치고 먼저 행동에 나섰기에 오늘의 자리에 이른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기다리지 않고 움직인 담대함이 그 홀랜드의 인생을 바꾼 그러한 대표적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우리나라는 외환 위기를 겪습니다. 아이엠에프 치하였죠. 그래서 기업들은 구조조정하고 그리고 사업을 대부분 축소하고 한국 경제는 매우 위축되어져 있었습니다. 모두가 불황이니까 소비는 줄어들 것이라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꺼릴 때, 그때 신세계 젊은 임원이었던 정용진 부회장이 미국 출장을 갔다가 스타벅스를 접하고 이건 한국에 꼭 들어와야 한다라고 확신을 갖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영진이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당한 이유를 대죠. 한국에 이미 뭐 커피숍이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한 잔에 그 당시 사천 원씩 하는 그 넘는 커피를 누가 매일 마시겠느냐라고. 하지만 이 정용진 부회장은 담대히 추진을 했고 천구백구십구 년 이대 앞에 한국 일 호 스타벅스 그 벅스 매장이 생깁니다. 그 후에 스타벅스는 한국 소비 문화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신세계는 그 브랜드를 통해 막대한 유통, 유통 영향력을 확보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신세계는 많은 유통업에 뛰어들게 되어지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통계는 아직 안 나왔고 이천이십사 년 통계를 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의 스타벅스 매장 수가 이천아홉 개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연 매출이 삼조 일천억 원이나 일천억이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그 스타벅스 매장 수가 우리가 사 위였었는데 지금 삼 위 일본을 뛰어넘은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위기의 순간에 두려움을 내려놓고 담대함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예, 확신과 그리고 이 확신 그리고 행동으로 이들은 기회를 붙잡았다라는 겁니다. 뭐 이런, 이런 예를 들자라고 하면 뭐 설교 시간이 다 부족할 정도로 많은 예를 뭐 들 수가 있습니다. 뭐 애플도 그렇죠. 애플의 공동 창업자는 세 사람이었죠. 예, 우리가 잘 아는 스티븐 잡스, 위즈니악, 그 다음에 존 웨인. 예, 주식 사십일 퍼센트씩 스티븐 잡스와 위즈니악이 갖고 있었고 팔 퍼센트를 존 웨인이 갖고 있었는데 이들 다 천재들인데, 예, 존 웨인이 단돈 팔백 달러에 애플 주식을 팔아버리고, 예, 그리고 애플을 낳아버립니다. 자격지심 때문에 그런 거인데, 예, 나중에 존 웨인은 많은 사업에 도전했지만 결국은 다 실패하죠. 지금 그, 그가 팔은 팔 퍼센트의 그 애플의 주식은, 어, 천문학적인, 예, 그러한 숫자의 돈이고, 예, 나중에 기자가 물었습니다. 예, 후회하지 않느냐라고. 그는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모든 사람이 후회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에는 그 선택이 옳은 선택이어야 하고, 크리스찬에게 있어서도 기업에 있어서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선택할 때에는 물론 리스크가 있죠. 그러나 그것을 성, 생각하고 선택을 미루고 주춤거리다가는 또 큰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신이 있다라면 행동이 필요하고 그 확신이 있었을 때 행동한 사람들은 대부분 기회를 붙잡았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여정과도 일맥상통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반응할 때 우리의 삶에도 새로운 문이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속에 모세라든지 예레미야, 기드온 같은 인물들은 처음에 자신이 부족하다라고 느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담대히 순종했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능력을 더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준비가 된 사람에게 담대함을 요구하시고 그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담대함은 전쟁터나 사명자의 자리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끊임없이 요청된다라는 것, 진리대로 말하는 용기, 기도하며 결단하는 삶, 가정에서도 신앙을 세우려는 이 꾸준함, 작은 일에 충성하는 태도, 그리고 용서와 화해를 시도하는 마음, 고난 중에도 믿음을 붙드는 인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담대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에 뿌리내린 지속적인 순종의 결단이라는 겁니다. 기도는 반드시 행동으로 이어져야 참된 믿음이 된다라는 것 기억하고 기도하며 믿음에 결단하는, 실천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담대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어떤 사명을 맡기기 전에 담대함을 먼저 요구하시거든요. 여호수아에게 세 번이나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라고 어, 명령하셨어요. 기드온에게는 주변에 두려워하는 자들은 다 떠나 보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부장, 부정적인 영향력이라든지 우리로 하여금 담대함을 잃어버리게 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담대함과 용기를 내기 위해서는 때로는 멀리함 그리고 단절이 필요할 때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소년이었지만 골리앗 앞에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실력보다 믿음 위에서 이루어지고 그 믿음은 담대함이라는 태도를 통해서 어, 드러나는 줄로 어, 어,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담대함에 결국은 뭐가 있느냐? 예, 우리가 신앙의 용기를 내고 그리고 신앙의 담대함을 냈을 때 우리가 직장 내에서도 내가 타협하느냐 아니면 크리스찬이다라는 것을 밝히느냐, 그래서 불이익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사명을 주시고 그런 우리에게 반드시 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타협이냐 아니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키는 것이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정체성을 지키고 오히려 하나님의 그런 그 상을 받았다라고 간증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주변에서 그리고 크리스찬 세계 속에서 접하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담대히 믿음을 지켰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칭찬, 그리고 사명의 완성, 그리고 구원과 영광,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은 인내하는 자에게 주신다라는 것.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말하듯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여기서는 인내는 선택이 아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조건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담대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상을 주십니다. 그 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킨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완성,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순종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다라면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기도만 하고 멈추지 말고 그 믿음을 따라 한 걸음 내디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담대한 믿음을 가진 자를 찾고 계시다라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상 주시는 분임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 영광 올려드리나이다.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두려움들을 다 걷어주시고 하늘로부터 오는 믿음의 담대함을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해 부어 주옵소서. 눈은 현실을 바라보지만 우리의 마음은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담대하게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가나안 교회 위에, 필리핀 임마누엘 교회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필리핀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